자, 이번에는 3차 방정식의 켤레근 이야기인데 요거는 우리가 본 적이 있어. 예전에 2차 방정식에서도 해봤던 이야기거든. 어떤 방정식이 있는데 한 근이 1 빼기 2i래. 그럼 다른 한 근은 1 플러스 2i다. 아마 이거는 너네가 다 알 거야. 그치? 근데 사실 이 문제도 함정이 있긴 있습니다. 여기가 꼭 실수, 이 x들의 계수, 그러니까 이 계수들이 전부 다 실수라는 말이 있어야만 이런 켤레근 관계가 성립되는 거예요. 물론 아직은 우리가 초보니까 저거 가지고 장난치는 문제는 아직 못 만나봤지만 혹시나 저기가 실수라는 말이 없다, 뭐 유리수다 그러면은 여러분이 얘를 켤레근으로 볼 수 없어요. 그럼 그때는 어떻게 푸는 거냐면 이 녀석을 여기다 대입해가지고 복소수의 상등을 이용해서 풀어야 되는 건데 그건 뭐 나중에 일이고요. 일단은 오늘은 한 근이 1 빼기 2i면 다른 한 근은 1 플러스 2i다. 이걸로 풀게요. 근데 이거 3차 방정식이니까 근이 하나 더 있을 거 아니야. 그 하나는 반드시 이렇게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. 이게 중요한 거고, 그 다음에는 근과 계수의 관계 쓰시면 돼요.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는 A고 여기는 B니까 근계수 관계를 쓸 수가 없죠. 얘를 가지고 써보자. 얘랑 관련 있는 근과 계수의 관계는 뭐냐면 세근의 곱이죠. 세근의 곱 1 빼기 2i 1 플러스 2i 거기에다가 알파 곱한 거, 그게 마이너스 a분의 d입니다. 뭔지 알지? 그래서 여기는 5가 됩니다 할 수 있어요. 이거 풀어주시면 알파가 1이라는 거 금방 구할 수 있습니다. 좋아. 그럼 여기에 1이라는 게 밝혀졌으니까 근을 다 알았고, 근을 다 알았으니까 a, b 구할 수 있겠죠. 자, 세 근의 합을 구해보자. 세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, 마이너스 a분의 b. 뭔지 알지? 그 a가 되는 건데 그게 진짜 이거 다 더한 값이에요. 이거 다 더하면 얼마니? 다 더하면 3이죠? A 값 바로 나오네. 3. 됐지? 그 다음 근을 두 개씩 곱해서 더한 거 뭔지 알죠? 그러면은 그것은 a분의 c, a분의 c 근계수 관계. 그러면은 1 빼기 2i 1 플러스 2i 더하기 1 빼기 2i에 또 다른 근 1, 그 다음 1 플러스 2i에 또 다른 근 1 이렇게 하는 거죠. 둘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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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곱해서 더한 거야. 알지? 그럼 이것은 5가 되고 1 빼기 2i, 1 더하기 2i 더하면 2가 되죠? 수상한데? 2 맞아? 오케이, 2 이렇게 되겠습니다. 해서 7이군요. 구하라고 하는 게 A하고 B를 더한 값이 얼마냐라고 했으니까 더하면 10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고요. 자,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. 켤레근 이야기가 나오면 한 녀석이 주어지면 다른 녀석 구할 수 있다. 그 다음 나머지는 설정해서 근계수 관계 쓰시면 되는데 나중에 고수가 되면 요 말이 없는 문제가 있다고 그거 좀 주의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